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이번에는 73년 계축생 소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소띠 되시는 분들 독불장군이죠. 나 외에는 누구도 없는 사람이죠. 그러는데 이제는 나 혼자서는 모든 거를 해결할 수가 없는 상황이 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위를 돌아보시고 내가 주위를 조금 포용을 하셔야 돼. 그래야지 귀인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내 지인이라든가 누구와 같이 가신다고 하면은 모든 험난한 부분 자체를 조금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 문서운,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문서운 하나만큼은 너무 괜찮아. 그만큼 내가 문서로 인해 가지고 금전을 만들 수가 있고, 내가 문서로 인해 가지고 인해문 자체가 자동적으로 열리는 해거든요. 그러니까 문서 자체가 무조건 내가 문서를 사고 팔고가 문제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만큼 내가 뭐 계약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내가 무슨 계약서를 쓴다든가, 아니면 직장 생활 자체에서도 계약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혼자선 절대 안 돼요. 나한테 떨어지는 게 조금은 적더라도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을 주위에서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 장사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의외로 동업이라는 부분 자체, 아니면은 같이 갈 수 있는 사람 자체를 원하시는 게 좋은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진짜 나랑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본인이 파악을 하셔야 돼. 어떻게 보면 양날의 칼을 가졌거든요. 그게 뭔 말이냐면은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모든 게 해결이 되지만은 또한 사람으로 인해서 내 밥그릇을 뺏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가되, 같이 가고 그 사람 얘기를 듣고 같이 상의를 하되 내 거는 딱 내 자리 자체에서 움켜쥐고 있으셔야 돼. 그래야지 내년수 자체에서는 조금 금전도 많이 편안해지고 문서도 많이 편안해질 것 같습니다. 이동수 내년에 분명히 이동수 있어요. 그리고 이동을 하실 수밖에 없고 이동을 하셔야지 숨을 쉬고 돌아갈 수가 있는 한 해가 되실 건데, 내년 자체가 워낙 바람이란 바람은 다 불어. 인해 바람도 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이동을 하셨을 때 나하고 맞는 터전을 잘 들어가셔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합의수가 잘 맞는 곳으로 가신다고 하면 더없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건강운, 이 사람 소띠 되시는 분들 건강수 많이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했다가 내년 자체에다가 몸에 칼이 될 수도 있고 시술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조금 체크를 하셔서 내가 안 좋은 곳은 미리미리 병원을 다니시든 한의원을 가시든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의 운 자체에서는 사업 자체가 지금 꽉 막혀 있어. 나의 운으로는 갈 수가 없는 사업운이에요. 새로운 시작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은 이제는 나 혼자보다는 공동체 자체 생활을 조금 하셔야 된단 말이죠. 그만큼 인의 문은 열려 있어. 이제는 내가 손을 내밀어야 돼. 그동안에 그 사람들이 손을 내민 걸 내가 잡아줬다고 하면 이제는 내가 손을 내밀어 가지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이런 상황이 조금 되셔야 되는 부분인데, 요 나이 소띠 되시는 분들 73년생님도 상문이 많이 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 자체에서는 내 운 자체에서 내 사주의 운이 좋다고 하더라도 그 자체가 좀 많이 막히는 격이란 얘기예요. 솔직히 2022년이 나쁘지 않았어. 하지만 이 사람들 상문 자체가 들어왔기 때문에 모든 게 막힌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부분은 좀 상의를 하셔가지고 상문은 풀어낼 거는 풀어내고 액살 자체를 풀어내야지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말에 이제 홍수맥이나 이런 부분 자체를 조금 미리미리 하셔가지고 이것 또한 내년으로 가기 위한 내 발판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관재 자체가 조금 많이 들어와. 그러니까 생각지도 않은 관재들이 여기서 튀어나오고 저기서 튀어나와. 이 관재 자체가 완전히 묶여가지고 내가 어디를 문제가 진짜 쇠고랑 차는 관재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피하지 마시고 다이렉트로 붙으셔가지고 한다 그러면 우선은 시간은 벌려드릴 거야. 내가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서는 아무것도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옆에 누구, 쉽게 말해서 내 가족이라든가 지인이라든가 좀 내가 손을 내밀어서 내년수 자체에서는 내 자존심을 조금 버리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축생 소띠 되시는 분들 이성의 바람 좋죠. 이성운 괜찮습니다. 이성운 괜찮은데 내년수 자체에서는 뭐 좋은 인연에 들어오는 부분 자체도 합수가 좋은 해예요. 좋은 해지만은 이성 때문에 모든 거를 흐트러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내가 책임질 수 있는 거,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이성 자체에 뭐 결혼운도 마찬가지예요. 결혼운도 마찬가지고 뭐 연인 사이도 마찬가지가 될 것 같거든요. 하지만은 잘못했다가 망신수가 들어와서 어떻게 보면 삼각관계, 사각관계까지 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선은 딱 끊어내는 게 좋아요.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게끔 하셔야지 나한테 도움이 되실 것 같아. 특히 소띠 되시는 분들 나 외에 이성 자체에서 도움을 많이 받으실 것 같아. 이게 금전적이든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인간적으로 됐던 내가 마음의 안식처 자체가 지금 없기 때문에 더 힘든 수가 있거든요. 조금 이분들은 너무 외로운 사주야. 외로운 사주다 보니 내가 역마살도 많이 껴있고 여러 가지로 움직이는 부분 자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띠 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모든 거 부분 자체에서 양날의 칼이 들어와 있어요. 양날의 칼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누구의 손을 같이 잡고 갈 때예요. 하지만은 인생이란 자체는 내 사람이라는 건 없잖아요.
부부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내 거를 확실히 한 선에서 같이 간다고 하면은 충분히 2023년 모든 거 다 헤쳐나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당이었습니다.